안녕하세요. 여주에서 중개업과 경매 매수신청 대리업을 하는 유성공인중개사 유성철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신진동에 위치한 농업인 주택과 함께 농지, 지목, 전을 중개물건을 소개해드립니다. 건물은 가동 농업인 주택으로 건축면적 82제곱미터, 경량 철골구조, 높이 5.1m, 지상 1층이며 사용 승인일 2018년 12월 24일이고 나동 창고는 27제곱미터, 기타 강구조, 사용 승인일 2006년 3월 10일입니다. 토지는 대지 380제곱미터, 약 115평, 농지 지목 전 2372제곱미터, 약 718평, 생산관리지역, 건폐율 20, 용적률 80%입니다. 주변으로는 농경지, 단독주택, 임야 등이 있으며 마을과는 약간 떨어져 있어 개인 프라이버시가 매우 높은 입지라고 사료됩니다. 은퇴 후 귀촌을 계획하시는 분이나 농업인을 꿈꾸시는 분에게 적극 추천드리며 농지가 700평 이상으로 원하시는 농작물을 충분히 재배 가능하며 현재 주인분도 고추, 옥수수, 감자, 고구마, 땅콩 등 많은 농작물을 경작하고 계십니다. 주택 및 창고도 매우 정성 들여 지은 주택으로 보시면 더욱 만족하실 겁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를 통하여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본인의 부동산 처분 관련 상담과 기타 경매 사건도 권리분석과 입찰 대리도 진행하오니 많은 연락 부탁드리며 상담을 통하여 최고 최선의 선택을 하도록 적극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현장 사진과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물건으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지금까지 여주 알짜부동산 유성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물건지의 개략적인 위치를 다음 지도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은 영동고속도로에서 여주 IC를 내려오시면 됩니다. 여주 IC에서 내려오셔서 시내 방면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바로 명성황후 생가가 나오는데 이쪽에서 우회전하시면 신진동으로 바로 물건지로 가실 수가 있고요. 차량으로는 5에서 10분 이내 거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주 시내에서도 가깝기 때문에 여주 시내를 한 10분 정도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여 여주 시내권에 있는 인프라를 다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시내에는 대형 마트와 병원 등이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한 여주역이 여기 신설된 여주역이 있기 때문에 이 여주역을 이용해서 강남권으로 출퇴근할 수도 있는 그런 전철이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이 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여기 신륵사 인근에서 여주 출렁다리가 이제 개통이 돼서 많은 관광객들이 여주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참고해서 본 물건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지금 마당에서 주택 전면을 촬영한 모습이고요. 저쪽은 이제 창고 모습입니다. 지금 마당 앞에 수전이 지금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고 계시고요. 여기는 이제 비닐 하우스가 밭에 설치된 모습입니다. 지금 농작물을 촬영한 모습이고요. 여러 작물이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 이제 주택 입구 모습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이제 거실 쪽 모습이고요. 요거는 이제 주방 모습입니다. 여기 화장실, 욕조가 있는 화장실 공간이고요. 여기 이제 거실이 이제 좀 넓게 되어 있고요. 거실이 넓게 뺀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창고 내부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주택 외부 모습부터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마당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우측에 있는 게 창고 모습입니다. 앞에 이제 장독대를 만들어 놓으셨고, 마당에는 이제 태양열 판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에는 이제 창고 공간으로 좀 사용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마당에는 이제 몇 그루의 유실수가 지금 심어져 있고요. 요 밑으로가 이제 본 물건지 밭입니다. 네. 고추라든가 고구마, 옥수수 뭐 이런 게 보이고요. 마당에서 이제 집을 촬영한 모습입니다. 또 자동차 세워진 데는 차가 두 대 정도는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창고 항아리가 좀 많이 있습니다. 집 주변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쪽도 본 물건지 밭이고요. 뭐 땅콩도 보이고 블루베리도 보이는 것 같은데, 마당으로는 이제 옥수수도 보이네요. 여기도 호박도 심어 놓으셨고, 하우스로 가보겠습니다. 집하고 본 농지하고는 이렇게 약간 단차가 있습니다. 하우스 내부의 모습인데 지금 이제 여러 농사에 필요한 도구들이 있고 또 말리고 계시는 것도 있고요. 아, 양양이가 한 마리 있습니다. 새끼가 또 있어가지고 새끼를 낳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우스를 통과하시면 이렇게 이제 사이사이에 호박도 심으셨고 유실수도 많이 보이고요. 땅콩인 것 같고요. 저쪽은 옥수수, 여러 가지 작물을 심어놔서 제가 다 말씀드리기는 그렇고요. 원래부터 농사를 지으시던 분이라 이쪽에서 농사를 아주 잘 지으셨습니다. 사정상 이제 매매를 내놓으셨고요.
집 주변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외부 벽돌로 잘 마감을 하셨고요. 빗물받이도 잘 해 놓으셨고, 이 언덕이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옥수수 심어놓은 데가 이제 경계로 보시면 되겠고요. 저 우측은 이제 남의 밭입니다. 여기 옥수수 심어놓은 데가 경계고요. 여기가 이제 주택 건물 뒤쪽입니다. 취사 같은 경우는 이제 LPG를 이용하고 계시고요. 현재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개별 정화조가 있고요. 여기 이제 도로입니다. 집 앞에 도로, 국유지 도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너집이고요. 저 위로 넘어가면 또 마을이 나옵니다. 여기 주택 입구 모습이고요. 여기 좌측에는 이제 건조기를 하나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지붕을 만들어 놓으신 거고요. 이렇게 이제 집을 한 바퀴 삥 둘러봤습니다. 이제 집 안에 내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은 이렇게 땅보다 좀 단차가 있습니다. 1m는 안 돼 보이는데 이렇게 계단이 한 4개 있어 올라가시면 되겠고요. 시골에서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높여서 짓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현관 출입구 모습이고요. 들어서면 이제 우측으로 방이 두 개가 이렇게 같은 크기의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붙박이장도 되어 있고요. 방은 이제 거의 잠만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여기 이제 공용 욕실이 있고요. 욕조하고 개수대, 변기가 이렇게 놓여 있고요. 세탁기도 조그만 게 하나 놓여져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거실로 나가 보겠습니다. 거실을 크게 빼서 거실 생활을 하는 현대식에 맞춰서 건축을 하셨고요. 층고도 높아서 운치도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 지붕을 이렇게 목조로 마감을 하셨어요. 저 보고는 다 소나무를 써서 무늬가 매우 이쁘더라고요. 그 주변 벽하고 천장하고 신경을 많이 쓰신 주택으로 보여지고요. 두 분이 연세 드신 분이 두 분이 살고 계시는데 난방도 신경 써서 잘 되도록 집을 꾸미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난방비도 크게 많이 안 나간다고 하시고요.
집도 내가 더운 날 갔는데 에어컨도 켜지 않고 시원하게 집도 시원하다고 하십니다. 그만큼 잘 지어놓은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이상 현장 촬영을 마치겠습니다.